제가 마산항에서 운송 사업을 했는데 IMF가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조금 가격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지인인 언니 반찬 가게 오픈하는데 좀 도움을 준다고 찾아가서 하다 보니까 영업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식구가 먹는다는 그런 마음으로 신선한 식자재를 구입해서 조리를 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는 게 저희 장점입니다. 연구원에 의뢰를 해서 저희 상품을 심사를 했는데 심사 결과 대장균 그리고 중금속에 대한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다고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특허 상품으로서 뽕나무 추출물을 첨가한 오디와 그리고 석창포 추출물을 첨가하는 우리 석창포 불끈 김치를 지금 우리가 개발해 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장사라는 것은 이윤을 남기는 것인데 저희들은 이윤보다는 사람을 남기는 운영 방침을 세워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